우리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평안이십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 주위에 저 사람은 참 지혜롭다, 참 지혜롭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사람이 있습니까? 이렇듯 지혜의 사람을 뽑으라고 하면, 꼽으라고 하면 내 주변에 생각나는 사람이 있습니까? 자신의 삶을 대하고 살아가는 자세, 그리고 위기 상황에 어, 부딪혔을 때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 그리고 몸에 밴 대화 속 그 언어에서 그 사람이 얼마만큼 지혜로운 사람인지, 그리고 그 사람에게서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그 모습을 통해서 어, 판단할 수 있을 거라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지혜로운 사람이 내 옆에 한 사람만 있어도 우리의 삶에 선하고 좋은 영향력이 어, 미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 내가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음, 내 옆에는 그다지 떠오르는 지혜로운 사람이 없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드시더라도 절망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성경 속 지혜자 한 사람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바로 야게의 아들이라 소개되는 아굴이라는 사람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아굴이라는 사람 들어보셨나요? 자, 솔로몬 시대의 지혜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소개가 되고요. 또 그 사람이 하는 일은 그 시대에 잠언들을 수집하고 정리하여서 백성들에게 가르치는 일을 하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 본문이 수록된 잠언이라고 하는 책은 크게 어, 세 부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잠깐 살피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총 삼십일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일 장에서 구 장은 솔로몬이 젊은이들을 대상으로 한 잠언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어, 일 장, 이 장, 삼 장 이렇게 시작하는 앞부분을 보면 내 아들들아 또는 아들들아 이렇게 부르면서 시작하는 잠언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반부 이제 십 장에서 이십구 장은 익명의 제, 지혜자를 포함해서 솔로몬의 그 잠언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십 장에서 이십구 장은 이스라엘 그 백성들 그 전체를 대상으로 하는 그러한 잠언입니다. 그러면 이제 삼십 장과 삼십일 장이 남았지요. 바로 오늘 본문 삼십 장은 앞에서 제가 언급한 이 아굴이라고 하는 사람이 기록을 했습니다. 자, 본장에만 드-, 등장하는 그러한 이름인데요. 이 인물에 대해서는 알려진 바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오로지 여기 잠언 삼십 장에서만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 이 아굴이라고 하는 사람의 이 이름에 뜻이 있는데요. 그 뜻을 살펴보자면 모으는 자, 소집하는 자라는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솔로몬은 앞에 그 젊은이들과 또, 어, 백성, 이스라엘 백성을 전체적으로 향한 그러한 잠언을 기록했다면 오늘 이 아굴이라고 하는 사람은 누구를 대상으로 이 잠언을 기록했을까요? 어, 잠언 삼십 장 일 절에 음, 두 명의 이름이 등장하는데요. 바로 이디엘과, 어, 우갈이라고 하는 이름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 사람이 아굴의 제자들이거나 아니면 아굴의 아들이거나 혹 동료가 아닐까 이렇게 추정을 합니다. 그래서 그 두 사람에게, 어, 이 아굴이 기록한 잠언이라고, 어, 생각을 하시고, 어, 또 이 시간 이 지혜자 아굴의 그 잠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 시간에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아굴의 잠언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을 보자마자 깜짝 놀라게 됩니다. 자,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굴을 지혜자라고 소개를 했는데요. 이 절에서 삼 절에 아굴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는 다른 사람에게 비하면 짐승이라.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아니하니라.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또 거룩하신 자를 아는 지식이 없거니와 라고 고백을 합니다.
짐승을 뜻하는 그 원어의 뜻을 살펴보았거든요. 그랬는데 그 단어의 뜻은 우리나라 한글 성경에는 짐승이라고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지만 원어의 그 뜻을 살펴보니까 짐승과 같이 우매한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문장을 다시 해석해 보자면 진실로 나는 모든 사람들보다 더욱 우매하다. 혹은 참으로 나는 인간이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우매하다. 이렇게 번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생각해 봅시다. 정말 아굴이 다른 사람들보다 우매한 사람이었을까요? 그런 사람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지혜자가 될 수 있었을까요? 당연히 아닙니다. 이 말은 아굴의 아주 솔직한 고백이긴 하지만 이 고백은 하나님 앞에서의, 하나님 앞에서의 아굴의 고백으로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굴은 지식을 얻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였으나 모든 것을 통달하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을 뿐 아니라 더군다나 거룩하신 자, 거룩하신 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얻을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근본적으로 완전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안다는 것 자체가 이제 범죄하고 불완전한 우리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본절의 내용은 결국 하나님만이 지혜의, 참된 지혜의 원천이 되심을 이렇게 아굴이 자신을 아주 우매한 자라고 표현하면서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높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아굴은 자신이 그 하나님에 관해서 온전히 알지 못함을 고백하면서 동시에 세상을 향해서 도전적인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사 절의 말씀인데요. 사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바람을 그 장중에 모은 자가 누구인지, 물을 옷에 싼 자가 누구인지, 땅의 모든 끝을 정한 자가 누구인지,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너는 아느냐?
하고 이렇게 묻습니다. 우리는 이 물음에 너무나도 쉽게 아주 즉각적으로 하나님이요, 하나님이요, 하나님이요 하고 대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질문은 대답을 듣기 위한 질문이 아닙니다. 이러한 질문을 수사적 질문이라고 하는데요. 이 수사적 질문이라는 것은 꼭 답을 듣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이 전하고자 하는 말을 강조하고자 할 때, 강조하고자 할 때 하는 질문 형식입니다. 제가 예를 한 가지 들어드리겠습니다. 제가 제 친구와 약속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약속 장소에 조금 늦게 도착을 했습니다. 그러자 그 친구가 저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 지금 몇 시인 줄 알아? 여러분, 이 친구가 지금 저에게 너 지금 몇 시인 줄 알아? 하는 것은 저에게 시간을 물어보시는 겁니까? 아닙니다. 너 그만큼 늦게 왔잖아. 그 늦게 왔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너 지금 몇 시인 줄 알아? 그러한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여기에서도 아굴은 이러한 질문을 이 대상자, 이 아굴의 잠언을 듣고 있는 대상, 대상자들에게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알아? 그리고 바람을 그 장중에 모은 사람이 누군 줄 알아? 그런데 하나님이요, 하나님이요, 하나님이요 하고 그러한 대답을 듣기 위해서 이러한 질문을 한 게 아니라 이 대자연이 이토록 신비롭게 존재할 수 있도록 가능하게 한 그 근본 절대자가 누구인지 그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러한 질문을 지금 아굴이 던진 것입니다. 이러한 질문을 통해서 인간의 미약함과 연약함을 깨닫고 모든 관심을 창조주이시며 모든 섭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돌리도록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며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너는 그의 말씀에 더하지 말라. 그가 너를 청, 책망하시겠고 너는 거짓말하는 자가 될까 두려우니라. 아굴은 하나님의 말씀의 완전성에 대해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순전하며, 여기에서 순전하다라는 이 원어의 뜻을 또한 살펴보았습니다.
이 뜻은 불순물이나 혼합물이 완전히 제거된 아주 순수하며 고귀한 그러한 상태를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본문은 하나님의 말씀은 거짓이 전혀 없는 순수한 진리의 말씀으로 그것에 의지하고 따르는 사람을 죄로부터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기에 결코 부족함이 없다는 사실을 아굴은 이 말씀을 통해서 이제 그 대상자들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제 칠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을, 이 말씀은 우리 다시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성도 여러분, 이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을 함께 읽고 어떠한 말, 마음이 드셨습니까? 저는 이 말씀에서 이 아굴의 간구가 굉장히 비장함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칠 절에서 주께 구하였사오니, 이 구하다의 뜻을 또 이 원어의 의미로 한번 살펴봤더니 진지하게 물어보다, 졸라대며 애원하다, 이러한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는 자기의 모든 인생을 하나님께 내어 맡기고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하는 그러한 아굴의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도 인생의 어려운 문제를 만날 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이렇게 아굴처럼 간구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굴은 이제 지혜자로서, 지혜자로서 살아가기 위해 두 가지의 간절한 바램을 하나님께 아뢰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되면 좋고 안 되면 안 돼도 그만, 이러한 간구가 아니라는 것에 초점을 맞추시기를 바랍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아굴은 이제 간구의 핵심, 여기에서 그 등장하는 이 아굴의 기도인데요. 팔 절 말씀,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아굴의 기도를 이제 세, 어, 조각으로 나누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시옵소서. 헛된 것과 거짓말을 멀리 하게 해달라는 이 아굴의 간구는 욕심이나 허영심으로 헛된 영광이나 재물, 우상을 쫓는 그러한 것에 인생을 낭비하지 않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을 속이는 그러한 단순한 거짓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의뢰하지 않는 삶을 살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사는 것처럼 사람들 보기에 그렇게 보이는 것처럼 그러한 삶을 살지 않게 해달라고 지금 아굴은 간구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구절, 나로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여기에서 강조점은 그 부요함 자체에 대한 부정이 아닙니다. 그보다는 물질적 환경에 영향을 받는 인간의 연약함을 인정하면서 인간이 살아가면서 그 최고의 가치로 치는 그 재물보다 하나님과 또 그분의 말씀에 따르는 삶을 절대적으로 우선시하는 데에 있습니다. 이는 그만큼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사는 삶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을 이 말씀에서 나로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이러한 간구를 통해서 이 아굴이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팔 절의 마지막 세 번째 구절입니다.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즉 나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정해주신 그 분량만큼의 떡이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지나치게 부하거나 가난하지 않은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그만큼, 그 분량만큼의 떡으로 만족하며 욕심을 따라 허망한 것들을 쫓는 대신 정직하고 바르게 살도록 인도해 달라는 그러한 아굴의 간구입니다. 이러한 아굴의 간구는 인간이 살아가기 위한 그러한 육신의 필요와 하나님께서 모든 인생의 과정에 그 섭리하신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철저히 그 모든 삶을 의탁하는 그러한 면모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즉, 육신의 필요를 부정하는 그러한 극단으로 나아가지 않으면서 철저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 중심의 삶의 그 전형을 우리 아굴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절입니다. 아굴은 이어지는 구 절의 말씀에서 이제 부와 가난 이 모두를 부정하고 필요한 양식으로 먹여주실 것을 그 간구한 그 이유를 이 구 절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구 절 전반부 말씀입니다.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그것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 충성과 순종과 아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즉 부와 가난 그 자체의 어떠한 속성 때문이 아니라 그것들이 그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성, 이 하나님과의 관계 맺음이 깨어질까 봐 그 결과에 근거해서 이 아굴은 그 부와 가난을 부정한 것입니다. 여기 음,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기 배불러서 이 또 뜻을 한번 이렇게 살펴보니까요. 만족하다, 포식하다, 실컷 먹다. 이러한 뜻이 있습니다. 이는 육체적 욕구의 만족과 더 나아가 인간적 행복과 번영을 나타내는 표현으로 그 확장해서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아굴이 자신의 그 모습을 예측해 봤을 때 내가 정말 실컷 배가 부르면 내가 하나님을 모른다, 이렇게 할까? 아굴은 이 배부름을, 그래서 하나님을 모른다 할까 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이거를 온전히 내려놓는 아굴의 모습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구 절의 후반절 말씀입니다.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배가 너무 불러서 그 불름으로 하나님을 모른다 할까 그 두려워하는 아굴의 모습과, 또 이제는 내가 너무 가난하여서 도둑질을 하고 또 형벌을 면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두고, 하나님의 이름을 두고 거짓 맹세를 하거나, 여러분 아주 어, 십수년 전의 일이긴 하지만 이 부자 사람들이 어떤 뭔가 이렇게 범죄에 연루됐을 때 그 재판정에 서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었는데 다 자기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아굴은, 그리고 또 자기가 너무 가난해서 도적질을 한 후에 하나님께 그 가난으로 말미암아 원망과 불평을 하게 된, 되는 자기의 모습, 그리고 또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서 모범을 보이지 못하고 오히려 도적질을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명예를 훼손한다는 그러한 자신의 모습을 미리 예측하고 발견하게 된 이 아굴. 그래서 어느 쪽으로든지 아굴은 자신이 물질적 조건에 많은 영향을 받는 연약한 인간임을 이 말씀을 통해서 겸손히 인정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같은 자신의 연약함에 대한 분명한 자각이 우리 그로 하여금 더욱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의 삶을 간구하도록 이끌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기록된 아굴의 고백 그리고 아굴의 간구는 짧지만 오늘 우리에게 깊은 감명과 그리고 깨달음을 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합니다.
또 그가 구하는 바 자기 한계에 대한 인정에 근거하여 드린 이 아굴의 기도, 곧 죄악된 일을 멀리하고 가난하게도 부하게도 말게 해달라는 이 기도는 꼭 필요한 것 외에 너무나 많은 것들을 생각하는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깊은 반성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 얼마나 많이 가지느냐에 따라 행복이 결정되지 않습니다. 얼마나 만족하느냐, 곧 자족을 하느냐 여부에 따라 행복이 결정됩니다. 성도 여러분, 이러한 지혜자 아굴의 신앙 고백과 정직하고도 진실한 기도, 소박하고도 은혜로운 기도가 우리 안에서도 올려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비록 얼마 가지지 못하였더라도 하나님과의 관계, 마음을 두고 하나님이 채워주신 그것으로 만족하고 자신의 부족함을 조금씩 조금씩 채워나간다면 그것이 여러분의 삶의 기쁨과 위로, 평안이 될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 지혜자 아굴의 선한 영향력이 여러분 삶 속에 날마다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우리에게는 참 지혜자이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매일매일 기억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신명기 팔 장 십이 절 십사 절의 말씀을 읽어드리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에 거하게 되며 또 우리의 소유가 풍부하게 될 때에 우리의 마음이 교만하게 되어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일이 없도록 주의할 것을 명하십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성숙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 자신의 한계를 알고 하나님 앞에 더 겸손해지는 삶을 살게 하시고 참된 지혜자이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